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일 장 오십칠 절부터 팔십 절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일 장 오십칠 절부터 팔십 절 말씀입니다. 신약 팔십팔 쪽에 있습니다. 누가복음 일 장 오십칠 절부터 팔십 절 말씀을 저와 여러분이 번갈아서 교독하시겠습니다. 엘리사벳이 해산할 기한이 차서 아들을 낳으니 주께서 그를 크게 긍휼히 여기심을 듣고 함께 즐거워하더라. 팔 일이 되매 아이를 할례하러 와서 그 아버지의 이름을 따라 사가랴라 하고자 하더니 그 어머니가 대답하여 이르되 아니라 요한이라 할 것이라 하매 그들이 이르되 네 친족 중에 이 이름으로 이름한 이가 없다 하고 그의 아버지께 몸짓하여 무엇으로 이름을 지으려 하는가 물으니 그가 서판을 달라 하여 그 이름을 요한이라 쓰매 다 놀랍게 여기더라. 이에 그 입이 열 번 열리고 혀가 풀리며 말을 하여 하나님을 찬송하니 그 근처에 사는 자가 다 두려워하고 이 모든 말이 온 유대 산골에 두루 퍼지매 듣는 사람이 다 이 말을 마음에 두며 이르되 이 아이가 장차 어찌 될까 하니 이는 주의 손이 그와 함께 하심이러라. 그 부친 사가랴라, 사가랴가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예언하여 이르되 주 하나님 그 백성을 돌보사 속량하시며 우리를 위하여 구원의 뿔을 그 종 다윗의 집에 일으키셨으니 이것은 주께서 예로부터 거룩한 선지자의 입으로 말씀하신 바와 같이 우리 원수에게서와 우리를 미워하는 모든 자의 손에서 구원하시는 일이라. 주의 조상을 긍휼히 여기시며 그 거룩한 언약을 기억하셨으니 곧 우리 조상 아브라함에게 하신 맹세라. 종신토록 주의 앞에서 성결과 의로 두려움이 없이 섬기게 하리라 하셨도다. 신 이에 선지자라 일컬음을 받고 주 앞에 앞서가서 그 길을 준비하여 주의 백성에게 그 죄사함으로 말미암는 구원을 알게 하리니 이는 우리 하나님의 긍휼로 인함이라. 이로써 돋는 해가 위로부터 어둠에게 어둠과 죽음의 그늘에 앉은 자에게 비치고 우리 발을 평강의 길로 인도하시리로다 하니라. 다 같이 읽겠습니다. 아이가 자라며 심령이 강하여지며 이스라엘에게 나타나는 날까지 빈들에 있으니라. 아멘.
자, 오늘의 말씀은 엘리사벳이 세례 요한을 낳고 그 이름을 지은 뒤 사가랴가 하나님에게 감사 찬양을 드리게 되고 또 장차 세례 요한이 예수님의 길을 예비할 것이라는 그런 예언이, 예언이 짤막하게 어, 나오는 내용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잘 살펴보면 어, 우리가 가져야 할 신앙의 태도에 대한 깨달음도 좀 얻을 수가 있는데요. 그중 첫 번째는 이 휩쓸리지 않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어, 그 말이 어떤 것이냐면 오늘의 말씀 중 오십구 절을 보면 요한이 할례를 받는 날에 이름을 받, 받았다고 어, 되어 있습니다. 어, 이 당시에는 할례를 어, 받는 날에 이름도 함께 지었다고 합니다. 어, 이때는 이 관례적으로 또 조상의 이름 중에 하나를 정해가지고 어, 이 이름을 짓게 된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이, 이 세례요한의 이름을 짓고자 모인 친척과 이웃들이 어, 아버지의 이름인 사가랴를 따라서 어, 지으려고 하죠. 이때 친척과 이웃은 어, 사가랴와 엘리사벳이 어, 이 가브리엘을 만나서 어, 예언을 들었는지 모르는 상태이기 때문에, 지시받았는지 모르는 상태이기 때문에 지극히 일반적인 방법으로 요한의 이름을 짓고자 했을 것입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어, 별로 이것은 문제가 없죠. 어, 그런데 엘리사벳은 이에 대해 완강하게 거절합니다. 그 친척과 이웃들의 그 의견에 따르지 않고 어, 완강하게 어, 자기의 뜻을 얘기하죠. 이전에 가브리엘에게 지시받은 그런 사실을 어, 기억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어, 거기에서 이름을 요한으로 지어라 라는 지시를 받았기 때문에 이렇게 말할 수 있던 것입니다. 또한 사가랴도 어, 가브리엘의 말을 좀 그 믿지 않아서 귀가 멀고 어, 입이 막혔기 때문에 서판에 적어서라도 이름을 꼭 요한으로 해야 된다, 어, 이렇게 어, 표현을 합니다. 어, 이렇게 의아해하는 가족들과 이웃들을 어, 앞에 두고 적극적으로 하나님의 뜻을 시행하려고 노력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들의 행동 속에 우리가 하나님을 어떻게 따라야 하는지에 대한 힌트 또한 숨어 있습니다. 이 사람은 기본적으로 어, 주변 환경에 휩쓸리기가 쉬운 그런 존재죠. 어, 우리, 우리가 기도했다가, 어, 기도하다가 주님에게 약속했던 것들, 또 결단했던 것들이 있음에도 어, 막상 주변 사람들의 조언이 좀 그럴듯하면 어, 마음이 흔들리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기보다는 그 조언에 또 휩쓸리기가 쉬운 게 우리들의 마음인 것 같습니다. 그런 순간에는 이 옆 사람의 조언이 이 주님의 말씀보다 좀 합리적이라고 느껴지고 오히려 주님이 원하시는 것이 비효율적이고 또 손해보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또 들게 됩니다. 또 그런 생각까지 들게 되면 어, 제일 먼저 그만두게 되는 것이 어, 기도인 것 같습니다. 주님의 말씀은 이제 외면한 채 사람의 지혜를 어, 또 의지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을 살펴보면 주님이 이렇게 하라고 하시고 이루어 주신 것들이 인간의 기준으로 합리적이었던 적이 사실은 별로 없습니다. 어, 백 세가 다 된 아브라함에게 어, 아들을 주시고 또 이 출애굽 하실 때 어, 홍해를 앞, 홍해 앞으로 가라고 하시고 또 여리고 성을 무기 없이 일곱 바퀴를 돌라고 하시는가 하면 어, 신약에서는 예수님이 뭐 맹인에게 실로암 못에 들어가면 눈이 치유될 수 있다고 어, 얘기를 하신다던가 뭐 이런 것들은 모두 문제를 해결하는 데에는 사실 도움이 안 되는 그런 행동들이죠. 우리들이 우리들의 생각으로 판단해 봤을 때는 어, 전혀 도움이 안 되는 그런 행동들입니다. 전부 비합리적인 것들이죠. 어, 그러나 주님은 이 주님의 기준으로 어, 항상 자신의 계획을 이루십니다. 세상 기준의 문제 해결 방법과는 어, 다른 것이죠. 어, 세상 사람들 기준에 바보 같은 그런 행동일지라도, 비합리적인 행동일지라도 주님이 하라고 하신 것을 다른 환경에 휩쓸리지 않고 우리가 잘 이행하면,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잘 이행하면 어, 성령의 능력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은 우리 앞에 놓인 일들을 다룰 때, 선택의 순간에 놓을 때 어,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어, 하나님이 지금 원하시는 것을 어, 시행할 필요가 있습니다. 어, 남들의 어떤 조언들, 환경에서 어, 나에게 닥쳐오는 어떤 어, 이 선택의 그런 순간들에 이 상황에 휩쓸리지 않고, 환경에 휩쓸리지 않고, 또 남들이 해주는 조언에 휩쓸리지 않고 주님이 하라고 하신 어, 그 방법대로 우리가 어, 흔들리지 않고 이 사가, 사가랴와 엘리사벳처럼 완강하게 어, 이 자신의 이 뜻을, 하나님의 뜻을 관철시키면서 어, 그 방향대로, 하나님의 방향대로 진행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또 두 번째 깨달음은 이, 이렇게 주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신 것들을 잘 이행할 때 주님께서 하실 일을 예비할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 요한은 주님께서 오실 길을 준비하는 자라고 오늘 말씀에 나와 있기도 하죠. 끝부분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럼 실제로 요한은 주님의 길을 어떻게 예비를 했을까요? 어떤 부분을 주님 오시기에 앞서서, 예수님 오시기에 앞서서 예비했다고 하는 것일까요? 요한은 이 민중들에게 회개에 이르게 하는 세례를 베풀고 또 회개를 강조하는 설교를 통해 많은 사람이 주님 앞에서 회개하도록 했습니다.
어, 회개를 먼저 해야 오실 예수님을 믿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세례 요한은 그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어, 그래서 이 회개하지 않는다는 것은 교만하다는 뜻도 알고 있었죠. 이 회개하지 않는다는 건 어, 이 곧 교만하다는 뜻과 같습니다. 또 교만하다는 것은 내가 하나님보다 낫다는 뜻으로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어, 내가 하나님보다 나으니 하나님에게 내 잘못을 고할 필요가 없고 내 잘못을 얘기할 필요가 없으니 어, 내가 하나님보다 낫다는 뜻으로 또 해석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내가 나, 하나님보다 낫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믿지 않는 것과 같은 것이죠. 어, 즉 자신을 믿는 사람이랑 같은 것입니다. 교만한 사람은 자신을 믿는 사람입니다. 즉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만나고 그의 능력을 경험, 경험하기 위해서는 어, 회개하는 마음이 꼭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도 어, 우리가 회개해야 된다는 것을 늘 강조를 했습니다. 어, 이런 측면에서 세례 요한의 그 역할은 참 크고 중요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당시에 사람들은 어, 회개해야 된다는 것을 많은 선지자들이 이전에 얘기해서 기억하고 있어야 하지만 그 이전에 하나님께서 어, 약 사백 년간 이렇게 어, 침묵하시고 있었기 때문에 그런 사실들, 그런 사실들을 다 잊어버리고 있었던 것이죠. 그런 순간에 어, 세례 요한이 엘리야의 심령으로 와서 어, 잘못한 것들을 짚어주고 회개해야 한다고 말해주고 회개하게 하는 세례를 또 베풀어 줌으로써 사람들이 아, 회개에 대한 생각을 할 수 있게 되고 회개하도록 이렇게 유도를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의 역할이 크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일들은 비단 세례 요한뿐만 아니라 우리의 신앙생활 가운데서도 실천할 수 있는 일입니다. 일어날 수 있는 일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세례 요한뿐만 아니라 우리 또한 쓰셔서 자기의 계획을 이루시는 그런 분입니다. 어, 우리가 어, 살고 있는 세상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려면 우리들 한 명 한 명이 어, 하나님의 길을 어, 예비해야 한다는 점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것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주님의 뜻을 이 굳건하게 하고 어, 하나님의 계획을 방해하는 자가 아니라 이 돕는 자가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어, 이, 어, 하나 떠오르는 그런 예를 하나 좀 말씀드리자면, 음, 사실 저의 믿음의 어떤 본이 되시는 분이, 물론 예수님도 믿음의 본이 되시지만 그거는 아주 전체적인 그런 본이 되시는 분이고, 어, 믿음의 본이 되는 사람을 주변에서 찾아보니까 저희 어머니, 어, 어머니가 생각이 나더라고요. 저희 어머니는 이 교회 저녁 열한 시에 가셔서 다음날 새벽 예배를 드리시고 항상 오시는, 그렇게 기도를 되게 오래 하시는 분이셨어요. 어, 그런 분이셨는데 어, 기도를 오래 하시는 만큼 어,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이렇게 기도하시는 분이었죠. 저는 예수님을 스물여섯 살에 믿게 되었는데요. 어, 그 전에는 믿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그 전에 말씀, 설교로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이 교회에서 이 유년부 시절에 막 도망 다니고 예배 드리고 나서 공과 공부하지 않고 도망가고 전화번호 가르쳐 달라면 다른 번호 가르쳐주고 막 이런 식으로 도망 다니던 사람인데, 어, 성인이 돼서도 그 태도는 별로 바뀌지가 않았고 대학교에 들어가자마자 교회도 이렇게 다니지 않았죠. 어, 근데 어머니께서는 어머니를 통해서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실 것을 그런 확신을 가지고 계셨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계속 어, 저를 위해서 기도하셨고 저를 전도하기 위해서 애쓰셨습니다. 어, 저는 이 어머니가 항상 교회를 그렇게 열심히 다니는 것을 알고 있었지만 하나님을 믿지 않았기 때문에 아주 어머니가 비합리적인 인물이다라고 생각을 했었죠. 그래서 별로 교회 다닌다고 무슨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것도 아닌데, 도움이 되는 것도 아니, 우리 생활에 도움이 되는 것도 아닌데 왜 이렇게 교회를 다니냐고 어머니에게 좀 박하게 대했던 기억이 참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러나 어머니께서는 어, 주님께서 어, 주님이 어머니를 사용하셔서 자기의 계획을 실행하려고 하, 하셨던 분임을 그 확신을 가지고 계셔서 항상 어, 그런 말을 들으시면서도 별로 이제 크게 휩쓸리지 않고 반응하지 않으시고 계속해서 저를 전도하기 위해 기도를 하셨던 것 같습니다. 나중에 이제 물어보니까 어머니는 저를 꼭 목회자를 시키고 싶으셨다고 어, 하시더라고요. 이유는 이제 나중에 좀 자세하게 알게 됐는데, 어머니가 제가 어렸을 때도 어, 너는 목사님이 되어야 해 이렇게 얘기를 하시긴 했어요. 근데 이제 흘려들었었죠. 그냥 하나님 좋아하시니까 그 자식한테 목회 시키려고 하시나 보다 이 정도의 생각이었는데, 나중에 이제 알고 보니까 어머니가 저를 낳기 전에, 옛날에는 아들을 낳는 게 상당히 중요했지 않습니까? 그런데 아들을 계속 못 낳았기 때문에 그 친정과 시댁에서 눈치도 보이고 이런 생활을 하고 있던 차에 좀 어머니 마음에는 아버지도 되게 안 좋아하시는 것 같고 뭐 이런 생각이 들어서 간절히 기도를 했다고 합니다. 아들을 낳게 해달라고. 근데 어머니가 습관성 유산을 하셨어요, 항상. 그래서 네 번을 유산을 하시고 그 다음에 저를 가지게 되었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가지게 되시기 직전에 어, 이번 아들을 꼭 낳게 해주시면, 아, 제가 유산을 많이 했는데 아들을 낳게 해주시면 꼭 목회자를 시키겠습니다. 이렇게 서원 기도를 하셨다고 해요. 그랬더니 제가 바로 생겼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머니는 제가 어렸을 때부터 저를 예수님 믿게 하기에 힘쓰, 힘쓰셨고 또 목회자 시키기에 힘쓰셨던 것이죠. 어, 즉 하나님께서는 태초부터 어, 저를 위해 예비하신 그런 계획들이 있었는데 그 계획들을 어머니를 통하여서 어, 예비하셨던 것이죠. 어머니가 하나님의 계획을 예비하도록 주님께서 계획을 하셨던 것이죠. 어, 그래서 계속 그렇게 시도를 하셨는데 제가 계속 도망 다녔습니다. 대학교 가서는 아예 그 교회 다니는 것 때문에 교회 다니기 싫어가지고 어, 이 집 근처 학교에 합격할 수 있었는데 합격을 했었는데 어, 가지 않고 일부러 타지로 갔습니다. 어머니가 전도하는 게 너무 싫어서 어, 저는 울산에 사는데 울산대학교 갈 수 있었는데 가지 않고 또 부산에 있는 학교에 갈 수 있었는데 가지 않고 대전으로 갔죠. 그 순전히 제가 어머니의 그 손아귀에서 벗어나려고 그렇게 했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또 그 대학교도 졸업하고 이제 취업 준비를 하는 때에 어머니께서 이제 마지막으로 저한테 성경 공부 모임에 한번 가봐라 이렇게 말씀을 하셔서 어, 싫다 이렇게 반응을 했는데 어머니가 이번 한 번만 나가보고 어, 아닌 것 같으면 그래도 믿기 싫으면 내가 전도하지 않겠다, 포기하겠다 이렇게 선언을 하셔서 어, 무슨 일인가, 어, 어머니가 이렇게 쉽게 포기를 하시려고 하다니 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 그러면 좋다, 어, 갔다 오겠다 하고 속으로는 어, 가서 말씀 들어보지도 않고 그냥 갔다가 와서 안 믿으면 되겠다 이런 생각으로 갔습니다. 근데 알고 보니까 거기가 그 신학대학원 스터디 모임이었더라고요. 어, 그래서 신학대학원 그 입시를 준비하는 그런 성경 공부 모임이었는데 어머니가 그걸 알게 되셔가지고 저를 거기로 어, 소개를 시키신 것이죠. 그래서 들어갔는데 그날 들어간 날 하나님 만나고 진로를 급격하게 틀어서 이렇게 목회자의 길을 결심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런 신비한 일을 겪으면서 이제 어머니랑 신앙의 교제가 시작되게 됐죠. 그러다 보니 알게 된 것입니다. 어머니가 어렸을 때부터, 제가 어렸을 때부터 흔들리지 않고 주님의 길을 예비하시려고 무저, 무진 노력하신 것을 제가 알게 된 것입니다. 어, 이처럼 어, 이런 일들을 깨닫고 보니 아, 비단 이 세례 요한이 예수님의 길을 예비한 것뿐만 아니라 우리들 각자 각자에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예비하신 것들이 다 있으셔서 하나님의 계획을 실행하시기 위해 우리들을 들어서 쓰신다는 점을 좀 깨닫게 된 것이죠. 어, 여러분들 또한 이 상황에 휩쓸리지 않고 주님이 주신 뜻을 어, 늘 기억하면서 어, 말씀과 기도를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 우리를 위해 어, 예비해 놓으신 그런 계획들을 깨닫게 되셨다면, 알게 되셨다면 결단하시고 또 상황에 휩쓸리지 않고 그 길을 우직하게 지켜나가시면서 하나님의 뜻을 굳건하게 지키고 방해하지 않고 또 돕는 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은 어, 세례 요한의 어떤 출생과 세례 요한의 성장 과정에 대한 이야기를 통해서 어, 우리가 주님의 그 예비하심을 굳건하게 지켜나가야 하고 주님의 예비하심을 돕는 자가 되어야 한다는 점을 깨달았습니다. 우리에게 항상 그 환경에서 오는 그 다른 사람들의 조언, 어, 또 그 환경의 압박, 그런 것들에 상관하지 않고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고 항상 어, 주님께서 우리에게 예비하신 것들을 기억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때로는 그것, 그 모습들이 어, 세상의 기준으로 보기에 바보같이 보이기도 하고 비합리적으로 비춰질 수 있고, 어, 때로는 다른 사람들이 나에 대해서 의아하게 생각하더라도 그런 것들에, 그런 환경적인 것들에 개의치 않게 우리 마음을 굳건하게 해주시옵고 어, 우직하게 나아갈 수 있도록 힘을 주시어서 우리가 하나님의 길을 장차 예비할 수 있는 그런 복된 이 세례요한과 같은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이끌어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